안녕하세요, 송원입니다. 또 여기 유리로 해놓은 그 구름다리, 뭐 저 홍콩에 비하면 더 협곡은 깊은 것 같은데 대협곡에 왔습니다. 아, 이 뭐 밑에 보면 어마어마합니다. 협곡이 누워서 사진 촬영도 하시고 저쪽을 보면은 정말 어마무시하죠, 협곡이. 예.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은 장소를 소개해 드리려고 장가계까지 와서 대협곡에 왔습니다. 그냥 뭐 평범한 유리다리가 아니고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중국 분들의 그 기술력은 뛰어납니다. 관광객이 많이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협곡을 보면은 완전히 칼로 자른 것처럼 저 바위가 이렇게 있고 나무가 우거져 있고 이 시설물은 뭐 대단합니다. 감상해 보십시오. 예.
2000多，2000多公里。可以往下头看。
여기에 뭐 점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체험이 있다는데 저희는 시간상 그건 다 못하고 협곡만 그 유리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. 예. 섬찟섬찟 하긴 합니다. 예. 유리 밑으로 보이는 다리입니다. 제 발 보이죠? 예. 예. 강화유리로 다 이렇게 깨지지 않도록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.
어린애기들도 잘 건너가고 청년도 잘 가고 어른들도 잘 가고 있습니다. 저 밑으로는 협곡이 보이고 유리, 예, 유리 밑으로 대형 유리죠. 예, 강화유리. 와, 가까이 와서 보니까 멋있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면 저쪽에서 이렇게 돌아서 이쪽까지. 예. 이상 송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